이렇게 잘 나오고 있지? 뭐야, 왜 내가 없는 자리에서 라이브가 시작되냐? 사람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Put your hands up. Say hello to everyone. 모두들 들어오셨나요? 국가님 오셨다. 이정환님 오셨다. Hello, my 끼루기 friend. <laughs> 우귤님도 오셨네요. 마린님도 오셨고, 털코리안 해미님 안녕하세요. 알림 떠서 오셨어요? 잘 오셨어요 다들. 토마토님, 누룽지님, 달콤한 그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이 너무 바쁘면 그 일부터 하고 영상은 천천히 하셔도, 아니 뭐 그닥 바쁘진 않고요. 알잖아요. 저 유도리 있게 하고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길님. 제 바쁘면 또 영상 쉽니다. 강복이 엄마님 오랜만이에요. 시간 맞춰 잘 오셨어요. 국가님, 요즘 터키 보는 재미에 살아요. 터키 영상. 아유, 고마워요. 나는 이제 여기 터키가 익숙해지기 시작했어. 덕분에 터키 로망 생겼어요. 그래, 한번 놀러 오긴 하세요. 지금 뭐 여기 안에서는 경제사정 안 좋지만 그래도 외국인들이 와서 여행하기는 딱 좋긴 해요. 물가가 너무 내려갔지? 많이 내려간 게 아니야. 너무 내려가서. 정아님 오늘 여대생 같네요. 아, 몰라, 정아님. 아, 잠깐만. 아, 내가 너무, 너무 오른쪽으로 앉았구나. 잠깐만, 가운데로 가야겠다. 서울 눈 펑펑 내려요. 아, 저 안 그래도 그거 지금 누가 사진 보내줘가지고 사진 보고 왔어요. 아니, 너무 이쁘던데? 눈이 완전 하얗게 덮였던데요? 오늘은 눈사람 만드는 날 아니에요? 애들 그러면? 재밌겠다, 그것도. 아, 나 로망이잖아, 눈사람 만들기. 오싱 와이프님? 오싱 와이프면 남편 이름이 오싱? Merhaba. <laughs> 아, merhaba. 맞아, 맞아. 여대생. 왜 이러시지, 다들? 알았어요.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오면. 점미님, 안녕하세요. 나 오늘은 뭐 준비했는지 또 소개해줄게요. 이게 뭐냐면, 요거 슈퍼마켓에서 산 디저트예요. 딱 봐도 제과점 클래스는 아니잖아. 그냥 막 찍어낸 거야, 공장에서. 막 찍어낸 제가, 아니, 지금 뭐지? 티라미수 아니라 이거 무슨 벨벳 케이크인가? 그거고, 이게 진짜 이게 지금 물가가 <laughs> 내려가서, 한국 돈으로 얼마인지 알아요? 요 케이크가 400원이야, 지금. 400원이고, 커피 한 잔 타왔습니다. 저는 커피가 중요한 여자라서, 커피는 그냥 터키 커피에다가 난 물을 좀 많이 부어. 그렇게 먹으면 저한테 맞더라고요. 아, 예쁜데 운전하는 <laughs> 입장에서는 쓰레기. 아, 눈 올 때 운전하지 말고 집에서 진짜 쉬어야 돼. 안 그러면 대중교통 이용하세요. 너무 힘들어. 운전하지 마. 아니, 위험해서 큰일 날까봐. 소피아님, 아, 눈 팡팡 내려. 아까 얘기하셨구나. 제가 지금 좀 느리네요. 오싱이에요, 제가? 아. 이정환님, 레드 벨벳 치즈 어쩌고, 맞아요. 맞아. 치즈 어쩌고 그 케이크. 뭔가 이렇게 이름은 이렇게 장황하게 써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케이크죠. 한국에 있는 친구, 정환님이 한국에 있는 친구 비염이라길래 터키 가라 했어요. 자연스러운 기러기 애미 구독 영업까지 <laughs> 잘하셨습니다. 우리 마케팅 부서의 정환님, 2명 더 끌고 오시면 제가 임명해드리겠습니다. 마케팅 부서, 매니저로. 아, 내가 지금 맛을 안 봤다. 내가 이거 그러면 400원짜리 케이크, 400원짜리 케이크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알죠? 이게 윗부분 있잖아요. 요 윗부분이 약간 떡 같아. 그러니까 막 촉촉한 그게 아니라 약간 질감이 떡 같고, 요 크림은 역시 제과점에서 먹는 것만큼은 못하지만 그냥 저냥 먹을만해요. 요니요니님 오셨어요. 시간 맞춰 들어오셨군요. 뛰어 들어오신 느낌이에요. 아, 우길님도 친구가 갑자기 얼굴 붓고 가렸고, 여기가 좀 건조해서 그런가 봐요. 건조해서 비염 있거나 좀 그런 문제 있으신 분들은 오면 괜찮아질 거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또 개인 일이라, 개인 차가 있는지 어쩐지 몰라갖고.
알리님 오셨어요. Hello. 생긴 거 맛있게 생겼죠? 맛있긴 해요. 맛있긴 한데 내가 요즘에 진짜 여기 터키와가 맛있는 디저트를 하도 많이 먹으니까 요거는 조금 400원, 아, 400원은 아니고 400원어치 맛을 한다고 하려고 했는데 400원은 아니고 한 그래도 1200원어치 맛은 하는 것 같아. 황금 박진현님도 오셨군요. 외국인은 좋은데 터키 분들은 힘들겠어요. 물가. 힘들어, 힘들어. 딱 봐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물가인 것 같고요. 솔직히 어떻게 리라를 받고 이 물가 폭등에 살아남아요. 아, 내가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좀 말이 안 돼. 봉갈님, 오늘 너무 예쁘시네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라이브를 켰잖아요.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축복의 통로님 오셨군요. 드디어 제 시간에 입장. 아우, 또 제가 축복을 뿌려드리죠. 잘 오셨어요, 제 시간에. 그리고 코코레츠 드셔보셨나요? 코코레츠 뭘까요? 코코레츠 사진 좀 보여주세요. 뭔지 모르겠고. CL님 오셨다. CL님, 그나저나 비자는요. 비자는요, CL님. <laughs> 내가 나갔다 와야죠. 뭐 어쩌겠어요. 이제 시간이 많아요. 저는 이제 시간 부자가 됐어요, 덕분에. 잠깐만. 잠깐 이 틈을 타서 또 우리 공지사항을 말씀드려야죠. 제 통장에 이렇게 싸주신 분들 고맙다고 인사드릴 시간 먼저 갖고 가겠습니다. 네, 공지사항. 자, 일단 첫 번째 JSR님, 박현경님, 박가혜님 후원 감사합니다. 지금 계시는지 모르겠네. 나중에 제 방송이라도 보면서 제 이 마음을 받아주세요. 무슨 빵빠레송이라도 좀 올리고 싶은데 빠바밤 빰빰빠 빠바밤 빰빰빰 빠밤 빰빠밤 빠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여기까지. 그리고 이거는 한 5분 후에 제가 내리겠습니다. 아, 영희님 여기 누나요. 지금 다 눈 온다며요. 네. 그리고 댕무진님, 이 지루한 주말에 라이브라니 반가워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일요일날 라이브 할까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헷갈릴 것 같아. 내가 어느 날은 토요일에 했다가 어느 날은 일요일에 했다가 막 시간도 바꾸고 그러니까 아, 대체 예슬씨는 언제 하는 거야 이럴 것 같아갖고 웬만하면 일요일날 하려고 그랬어. 저번 주랑 똑같이. 근데 오늘 비가 와. 여기는. 오늘 비가 오고 내일 날씨가 좋대. 그럼 빨리 오늘 이렇게 쓰고 오늘 집에 가서 빨리 쓰고 그리고 내일 여러분 내일은 애들 나가야지. 네, 언니야. 반가워. 아, 메이메이님? 아, 잠깐.
지금 잘 들리세요? 제 컴퓨터가 수업이었는데 여러분 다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만약에 이게 컴퓨터가 아니라 이게 뭐지? 속도가 안 따라가주면 내 핸드폰 혹시 몰라서 이거 핸드폰 가져왔거든요. 이걸로 바꿔야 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사라지면요, 진짜 그냥 나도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또 하나 이걸 바꾸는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아씨, 벌써 씨, 어떡해. 응? 나한테 이러지 마. 버퍼링 하고 버퍼링 되면서 듣고 있을래요? 제 목소리가 막 좋다.